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Let's go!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In my thoughts, obsession. I will not stop, no, I'm never second guessing. I got a God complex. Haters love to hate, but I never feel pressed. Got a lot on my plate, but I never get stressed.
그리고 아, 임종석 얘기해야 되는데 시간 너무 길어졌네.
I'll take all the
여기까지만 하자. 예? 임종석 얘기는 밤에 할까요? 간단하게 맛배기로만 하고, 아직 이제 오 분 정도 시간 남았으니까 맛배기로만 하고 이따 저녁 때 한 번 더 할게. 이런 거는 그냥 두고두고 씹고 두고두고 까야 돼. 예? 그리고 지금, 지금 제가 저는 임, 임종석 삼팔육들 정계 은퇴시키는 게 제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 쪽팔려서 못 살겠어요, 이제. 어? 나름 운동권 중에 정상적으로 건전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 어? 전대협 백만 학도, 한총련 삼백만 학도 중에 지금 이름 없이 조용히 살아가는 사람들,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들, 노동 현장에서, 농업 현장에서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금배지 달고 똥폼 잡는 놈들 운동권 중에 진짜 한 줌도 안 돼요. 그런데 그런 놈들 때문에 임종석이니 이인영이니 우상호니 이런 운동권 귀족들 몇 명 때문에 자기 청춘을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다 바친 운동권 출신 수백만 명이 같이 욕 처먹고 있는 거잖아. 아니, 제가 욕 처먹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운동권이란 이유로. 어? 우리 삼팔육 선배들도 마찬가지야. 응? 전대협 의장만 있었어요? 전대협 백만 학도들이 있었어. 그리고 감옥 갔다 오신 분들, 고문당한 분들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어? 뭐 한 자리 해달라고 지금 징징대요? 다 이름 없는 곳에서 생활인으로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잖아. 지금도 촛불 집회 나가서 앞장서서 싸우는 분들 다 운동권 출신들입니다. 닦아놓고. 예? 삼팔육, 한총련, 운동권 출신들이 촛불 집회 대다수예요. 사십, 오십 대에서 이재명 대표 지지율이, 민주당 지지율이 가장 높은 이유가 뭡니까? 음? 이 운동권 출신들 지금 사십, 오십 대 돼가지고 가장이 됐지만 아직도 젊은 시절에 응? 그 정의로운 마음 잊지 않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때가 되면 가장 먼저 튀어나오는 사람들이 운동권들이잖아. 근데 그 몇 놈 때문에 응? 미꾸라지 한 마리가 연못을 다 흐린다고 몇 놈 때문에 왜 전체가 싸잡아서 욕을 먹어야 돼요? 응? 버들림님, 예, 그만 쏘세요. <laughs> 제가 걱정이 됩니다, 지금. 예, 슈퍼챗 그만 쏘셔야 됩니다. 이게 너무 걱정이 돼요. 예? 그리고 저는 이 삼팔육들 은퇴시키는 게 제 목표 중에 하나야. 그래서 명예회복하려고. 예?
제가 수배까지 당하면서, 에? 감옥까지 가면서 개고생을 한 제 청춘 이십 대가 이렇게 싸잡아가지고 욕먹어, 욕먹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에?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운동권 출신들이 많을 거야. 어디 가서 얘기도 못해 이제. 저 새끼들 때문에 쪽팔려가지고. 약간 좀 두고두고 씹을 테니까, 예, 여러분들 기대를 해주시고요. 아까 이제 이재명 대표가 옆에서 막 떠들어대면은 어, 참 거기에 어, 흔들릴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어제 이제 이, 이거예요. 이재명 홍성국 최고위원을 임명을 했는데, 이 홍성국이라는 사람이 비명계, 특히 이제 그 박광온 쪽하고 가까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박광온이 뭐 일곱 번째 나라 랩인가 뭐 이상한 거 만들었잖아요. 거기 참여했던 사람이야. 거기 참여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이제 결국 최고위원으로 낙점을 임명을 했는데, 요 이제 배경이 요 기사가 나왔어요. 음? 지난달 삼십일일에, 아, 버들님님 또 감사합니다. 예, 왜 이렇게 많이 쏘시는지. 어, 민주당 비공개 최고위원회에서 새 최고위원을 찾기 위한 장시간 토론이 이어졌는데, 이 대표는 당초 다른 인사를 거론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한 지도부, 그러니까 최고위원이 이공삼공 세대를 위한 정책을 고려하는 게 어떠냐, 어떻겠느냐. 이거 괜찮은 아이디어예요. 이번에 지명직을 저는 이렇게 뽑았으면 좋다, 좋았다라고 봅니다. 이공삼공 중에 그래도 좀 검증되고, 어, 잘할 수 있는 젊은이를 우리도 전면에 배치를 해서, 야, 민주당이 이게 꼰대당이다, 이런 이미지를 좀 극복을 해보고 젊은 층의 어떤 지지도 좀 끌어내보고 이런 인선을 하는 게 훨씬 더 지금 대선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훨씬 더 필요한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황희두 사람 사는 세상 노무현 재단 이사는 어떻겠느냐 하면서 황, 황희두 유튜버죠. <laughs> 예, 황희두 이사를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뭐 다른, 그죠? 논의 과정에서 또 다른 지도부 의원으로부터 경제 상황이 어려우니 경제 전문가는 어떻겠느냐 뭐 이런 의견들이 나와서, 예, 결국은, 예, 어, 홍성국 전 의원을 최고위원으로 낙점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다 맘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이재명 대표는 내심 이제 황희두, 뭐 저는 잘은 모르겠지만은 어쨌건 뭐 젊은 지금 인지도 있는 정치인이 많지 않기 때문에 황희두 이사 정도는 뭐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쨌건 노무현 재단 이사를 하고 있으니까 친문 쪽, 예, 인사이기도 하고, 예, 친문 쪽 인사, 어, 이면서도 동시에 이공삼공을 또 품어 안는, 어, 그래서 뭐 자꾸 떠들어대니까 그냥 황희두 정도로 이렇게 해서, 예, 넘어가는 방향도 저는 괜찮지 않았나 이렇게 보는데, 뭐 당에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으니까 다 이재명 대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자, 임종석 얘기는 어, 오늘 좀 어, 데이트 시간은 간단하게 하고, 예, 제가 이제 저기 다 준비를 해놨어요. 어, 오늘 집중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얼마나 또 거지 같은 글을 써놨는지 제가 또 에스엔에스를 어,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예, 준비를 이미 다 해놨어요. 어? 예. 어, 이거 저, 저 임종석 씨 에스엔에스를 길게 써놓은 걸 어, 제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거 자세한, 야, 그죠? 쪽집게 분석은, 예, 쪽집게 까기는 어, 독설 나이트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일단 기사에 나온 얘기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약간 예고편이 되겠네요. 어, 나이트 시간에 예, 집중 분석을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부족했는데 문탄만 한다. 대선 패배 책임론 띄운 임종석. 예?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거 공천 안 줬다고? 응? 아직도 뭐, 그죠? 예. 지난 대선을 돌아본다. 상대는 삼십 대 젊은 대표를 앞세우고 대선 후보를 밖에서 영입하고, 예, 막판 단일화까지 하면서 안간힘을 썼는데 우리는 간절하지가 않았다. 서울에서만 삼만, 아, 삼십일만 표를 졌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후보는 모두 충청에서 압승했는데 왜 이재명 후보는 충청에서 졌을까? 음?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진 것, 충청에서 진 것, 예, 이게 이제 대선 패배의 원인이다. 어, 이런 얘기를 하면서 민주당은 공식적인 대선 평가를 하지 않았다. 정확히 못했다. 두 달 뒤에 이재명 후보가 인천 계양에 출마를 했고 다시 두 달 뒤 당대표가 됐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그죠? 출마를 했기 때문에, 예, 출마를 했기 때문에 대선 평가를 못했다. 이재명 책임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 당시에 윤호중이 비대위원장이었잖아. 유도, 윤호중이랑 박지현이랑 대선 끝나고, 예? 송영길, 그죠? 물러나게 하고 윤호중이랑 박지현이를 비대위원장으로 앉혀놓은 사람들이 누굽니까? 예? 그 뭐 했어? 대선 평가 안 하고. 그 대선 평가를 안 하고 이제 와서 자기들이 안 해놓고, 예, 이재명 대표가 계양을 해 출마를 했기 때문에 대선 평가를 안 했다? 이재명 대표가 당시에 무슨 당직이 있었습니까? 그냥 후보였지? 그 대선 평가를 어떻게 해요, 이재명이? 물론 대선 후보로서 의견을 낼 수 있지만은 공식적으로는 당에서 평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당시에 당 비대위원장을 누가 하고 있었냐고. 응? 지들이 눈깔 뒤집혀가지고 지방선거 공천에만 눈깔이 뒤집혀가지고 지들끼리 헤쳐먹느냐고, 정신 못 차리느냐고, 대선 평가도 제대로 안 해놓고 당시 아무런 직위도 없었던 사람한테 왜 평가 안 했냐고 지금 뒤집어 씌워요? 이걸 임종석이 몰라?
자, 그러면서 패배에 대한 정치적 책임은 문재인 정부에 떠넘겼고, 예, 지금까지도 문재인 정부 탓을 하고 있다. 누가 했어요? 임종석 씨. 아니, 누가 문재인 정부의 대선 패배의 책임을 뒤집어 씌웠어? 이재명이 그랬어요? 박찬대가 그랬어? 김민석이 그랬어요? 아니, 누가 그랬냐고! 롯본기 최한욱. <laughs> 예? 어? 뭐 이런, 뭐, 하바리 유튜버들이 좀 떠들어댄 거 아니야? 그래도 뭐 제대로 다 떠들었어? 아니, 당에서 공식적으로, 아, 이게 문재인 정부 때문에 졌다. 예? 어? 문재인 탓이다. 이런 얘기를 공식적으로 했다라면은 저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지. 그런데 지금 민주당 지도부 중에서 아니면 민주당의 공식 문서로 저런 얘기가 나온 적이 있어요? 나온 적이 없어. 왜 안 한 걸 했다고 그래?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이거 아주. 윤석열이랑 그래서 친했구나. 아니, 언제 이재명 대표가 문재인 탓이라고 했어? 그리고 롯본기가 민주당 대변인이에요? 어? 롯본기가 뭐 민주당 공식 유튜버야? 아, 미친놈이 그냥 지가 아무 말 대잔치나 하는 게 그게 이재명 책임입니까? 아니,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 제가 무슨 뭐 민주당 대변인이에요? 어? 민주당에서 뭐 저한테 인증이라도 해줬어? 이재명 친명 유튜버 뭐 인증해갖고 뭐 좀, 예? 시, 실버 버튼이라도 보내줬습니까? 아, 자기들끼리 지들끼리 친명이라고 그러면서, 예, 아무 말 떠들어대고 있는 걸 그걸 왜 당에서 책임을 져야 돼? 그럼 그걸 못하게 하란 얘기야? 자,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가 부족했고 당의 전략이 부, 부재했음을 온전히 받아들여야 이기는 길이 보일 것이다. 민주당이 국민의 선택을 받아 민, 윤석열 심판이 완성되는 것이다. 이번에는 우리가 더 절실하길 바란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요거 제가 전문은 어, 이따 나이트 시간에 말씀 좀 드리고요. 이재명 후보가 부족했고, 이 얘기는 이재명 대표가 대선 끝나자마자 했어요. 예. 그죠? 다 제 잘못이다. 제가 부족했다. 그럼 뭐 매번 하라고? 임종석이 알아들을 때까지 해줘야 돼요? 이미 이재명 대표는 그렇게 평가를 했어. 다 본인 책임이고 본인이 부족했다. 그리고 당의 전략이 부재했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이따 나이트 시간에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대선 때 니네들이 뭘 잘못했는지. 아까 한 가지 얘기 들었, 말씀드렸잖아. 법카 사과하고, 어? 김혜경 여사 은둔시키고 뭐 이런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한두 가지가. 선거운동 못하게 막은 놈들이 누굽니까? 지들이 다 망쳐놓고 이제는 이재명이 부족했대. 지들이 선거 캠프 요직이란 요직은 다 차지해놓고 이제는 이재명 잘못이래. 예, 버들리님 감사합니다. 어, 깔 얘기 많으니까요. 예, 이따 저녁 때 제가 또 시원하게, 예, 또 밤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또 못 들으실 수 있으니까 그냥 밤에 한 번 더 까주겠습니다. 생각날 때마다 깔게요. 오늘은 임종석, 내일은 김경수, 모레는 김부겸. 어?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어요? 하여튼 어? 아주 매일 돌림방으로 제가 까드릴게. 계속 해봐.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물론 이게 친문이다, 친명이다 이렇게 계파를 나눠가지고 예, 인재들을 어, 거리를 두고 이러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 사람 능력이 있는 사람은 뭐 그 사람이 친명이건 친문이건 어, 친낙이건 심지어는 어떤 사람이건 능력이 있는 사람은 발탁해서 요긴하게 쓰고 다 능력 본위로 가자라는 거예요. 계파끼리 협상해갖고 나눠먹기 식으로 하지 말고 대선 캠프부터 능력 있는 사람, 실력이 검증된 사람들 대담하게, 지난번 총선 공천했을 때처럼 대단, 대담하게 영입을 하고 발탁을 해서 진짜 실력 있는 캠프 만들고 진짜 실력 있는 정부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문 친문은 몇 프로, 친낙은 몇 프로, 친겸은 몇 프로, 친균은 몇 프로. 언제까지 이 계파 정치의 낡은 틀을 벗어나지 못할 겁니까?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은 준비돼 있어요. 지난번 총선에 공천혁명에 이어서 어? 이제는 정부에, 그죠? 혁명을 해야 됩니다. 인재 영입에 혁명을 해야 돼요. 자, 오늘 데이트는 여기까지 보내드리고요. 예, 저는 열 시 삼십 분 독설 나이트에서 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